이쪽인데. 아! 어, 야, 튀어, 그냥. 집으로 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끔붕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Desolation.
REC Desolation이라는 게임이고요. 황폐화. 아, 여기 있네요. 스토리는 여기 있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제 이름은 이선 카터입니다. 저는 초자연적인 사건을 조사하는 독립기자입니다. 사람들이 두려워 말하지 않는 잊혀진 장소들을 탐험하며 진실을 밝혀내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는 버려진 저택으로 이끌었습니다. 이곳은 1980년대 이후 아무도 살지 않았고 저주받았다고 전해집니다. 지역 전설에 따르면 이곳에 들어간 사람은 누구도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미신일까요? 아니면 이 벽 안에 진정으로 악랄한 무언가가 숨겨져 있는 걸까요? 여기 오기 전에 실종된 사람들에 관한 오래된 신문 기사를 몇 개 찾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이 저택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되었습니다. 저는 카메라와 몇 가지 기본적인 캠핑 장비만 가져왔습니다. 하룻밤을 여기서 보낼 것입니다. 진실을 밝혀내고 모든 것을 기록하고 싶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하지만 이 불안한 기분을 떨칠 수 없습니다. 불안불안하게. 오, 좀 특이한 그래픽이네요. 그래픽 뭐야? 엄청 좋은데요? 엄청 부드러운데? 버려진 저택 도착했습니다. 엄청 현실 같아요. 그래픽이. 나뭇잎까지 떨어지는. 야, 아침인데도 이 정도면은 밤이면 어떡하냐, 이거. 큰일이야, 큰일이야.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지? 왜 이런 무모한 짓을. 하긴 기자니까. 한탕 벌어먹어야 되니까. 혹시 이 기자님 저번에 피라미드 들어가신 분 아니냐고? 텐트를 설치하세요. 야, 근데 이렇게 표시해주니까 좋다. 표시도 안 해주고 막 그런 데 있거든요. 아이템 같은 거? 불친절하단 말이지. 어? 시간이 좀 지난 것 같아요. 달리기도 생겼다. 뭐야, 갓게임이잖아. 텐트 설치 중. 아, 사운드 봐. 벌써부터 재밌는 느낌이 나네요. F를 눌러 야간 투시 모드를 켜세요.
어, shit. 잠깐만. <laughs> 어, 네. 열리지 않는다. 열리지 않는다. 뭐 있다, 안에. 자는 건가 봐요. 뭐야? 아, 이렇게? 와, 이렇게 들어가죠? 미쳤어, 미쳤어. 느낌 미쳤어요. 손난로 같아요, 이거. 따뜻하다. 자자. 제가 텐트 한번 쳐봤는데 엄청 힘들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으면 저도. <laughs> 그리고 저는 친구들이랑 같이 핀 거라서. 잘 자고 있니? 어? Help me? 소리가 어디서 나는지 찾아보세요. 방금 아주 여자아이가 Help me라고 했던 것 같은데. 봅시다. 이쪽인데. 아! 아! 야, 야, 튀어 그냥 집으로 가. 휘파람 소린가? 비명 소리야? 아, 잠깐만. 아, 숨소리 좀 내지 말아봐. 집중한데. 이번 이쪽 아닌데요? 아, 여기다. 아, 조각상, 조각상. 여러분, 조각상이에요. 쫄지 마세요. 네! <coughs> 뭐야? 까마귀였어? 놀란 게 아니고요. 사레 들려서, 예. 사레 들려서 그런 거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기자니까요. 응? 돈 벌어야지. 집에, 토끼 같은 자식들과 와이프가 있는데 가야지. 돈 벌어야죠. 이거 뭐야? What you don't hear. 듣지 않는 것이 당신을 죽이지 않는다. 누군가 일부러 여기에 이 글을 쓴 건가? 아니면 나를 위한 것인가? 듣지 않는 것이 당신을 죽이지 않는다? 그러면은 귀를 막고 다녀야 된다는 뜻인데 들으면 죽는다는 거 아니에요? 어? 소리 들려.
어디 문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 열린 곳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있죠? 아, 여기다. 어? 어린아이인데? 근데 어린아이인데 얼굴 제대로 못 봤어요. 아가야, 여기 이런 데 있으면 안 돼. 응? 위험하다고. 어! 어이씨. 뭐야, 장난치는 건가? <clears throat> 자꾸, 어른 갖고 놀면은 못 써요. 맴매한다, 맴매. 사실은 그냥 다시는 나오지 마라. 다시는 나오지 마. 어? 이거 이쪽에서 잠갔는데 왜 문 열지? 아, 여긴가 보다. 묘? 어? 1956년 6월 10일 실종된 소녀의 저주? 반더미어 저택에서 끔찍한 살인사건이 일어난 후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저주에 대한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이웃은 살인사건의 밤에 집안에서 이상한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을 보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저택은 이미 어두운 과거로 유명했습니다. 정확히 10년 전인 1946년 반더미어 가족의 장녀인 엘리너가 하룻밤 사라졌습니다. 가족은 그녀의 실종을 경찰이나 언론에 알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을의 소문에 따르면 그녀의 어머니 방에서 핏자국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학대당했나 보다. 이제 살인사건이 엘리너의 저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추측이 커지고 있습니다. 저택은 경찰의 감시를 받고 있지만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밤에 저택 안에서 비명이 들린다고 주장합니다. 그럼 내가 아까 본 게 엘리너인가? 엘리너 학대당했나봐요. 아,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아니, 사라지는 줄 알고 그냥 보고 있었더니, 아니, 이거는 얘기가 다르지 않나? 아니, 우리 WWE 아니었나요? 왜 갑자기 그러지?
이씨, 이씨, 반대면 진짜로 뭔 소리야 이거. 어이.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 이런데 왜 온 거야 씨. 아, 이건 또 뭐야? 사람이야? 아이씨, 브금은 또 왜 틀어주는 거야? 어? 안 열려. 계세요? 내가 어디로 왔더라? 어? 이씨, 장난하는 거냐고? 저기요. 아니 근데 나는 너가 이제, 응? 학대를 받은 거랑은 상관없는 사람 아닌가? 아니 저 소리 그거 같아. 주온에 나오는 그거 같아요. 소리가. 말이야. 이상해. 안 가지는데? <laughs> 소리가 난 쪽으로 가야 되나 봐요. 아니 엄청 넓네. 난 집 안을 돌아다닐 줄 알았는데. 아니 장난치는 거냐고? 이건 뭐야? 어? 관역? 눈인가? 벽 뒤에서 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나요? 정말 벽 뒤에 뭔가가 있나요? 아, 됐다. <laughs> 아이, 아쉽다. 아이, 돼버렸네. <clears throat> 1956년 7월 3일 진실이 밝혀졌다. 숨겨진 방 발견. 숨겨진 방. 경찰은 반더미어 저택에서 비밀의 방을 발견했습니다. 그 방은 지하에 숨겨져 있었으며 오래된 인형, 피 묻은 드레스, 그리고 벽에 새겨진 이상한 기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끔찍한 발견은 오래된 곰팡이 낀 일기장이었습니다. 그것은 실종된 소녀 엘리너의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단 한마디의 오싹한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말했다. 내 방 구석에 무언가가 있다고. 그러나 그들은 나를 믿지 않았다. 이제 그들은 안다. 이 발견은 살인사건이 엘리너의 실종과 연관되어 있다는 이론을 강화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운명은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지하실에, 그럼 아까 못 들어간 곳에 진실이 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여기서 길이 멈추네? 그러면은 지하실로 돌아가야 되나? 비 와요. 아니, 비 온다. 에, 열어줘. 돌아가야 돼. 그러면 잠깐만. 씨. 아니, 어? 이런 게 있었나? 사다리? 여긴 어디야? 오, 아니 얼굴이었네. 씨. 아, 뭔가 했네. 뭐야 이거? 어떡해. 아, 절로 가야 되나? 봅시다. 이쪽인데? 스페이스를 눌러서 점프하세요? 아! 갑자기 뭐야 이거? 아니, 벽에 왜 이렇게 구멍이 많은 거야? 너무 싫다. 으짜. 여기로 내려가라는 뜻 같은데요? 여기 어디지? 나 가볼까? 뭐 여기 있다. 사다리. 아, 내려가야 되는. 근데 잠깐만요. 사다리가 있다는 뜻은 다시 올라와야 되는 일이 있다는 것 같은데요? 아, 저기 있다. 아까 내가 올라갔던 데가 저기고. <laughs> 이상한 소리 들려요. 이건 뭐야? 이상한... 아, 아까 지하실에 이상한 기호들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 기호 같은데? 야, 그냥 다 때려치우고 집에 가자. 응? 여기로 제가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여기서 다시 올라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네? 사다리를 놨어. 어? 여기 어디야? 여기가 지하실인가봐. 이상하게 생긴 인형 있어요.
빠르게. 석상이 좀 크다, 얘는. 1956년 7월 20일 하녀 아가사의 무서운 고백. 살인 사건의 유일한 생존자인 하녀 아가사 먼로는 경찰 조사 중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이 노인은 엘리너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가족에게 갇혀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엘리너는 한번 자신의 방에서 뭔가를 봤다고 어머니에게 말했으나 가족은 그녀를 믿지 않고 저택의 가장 어두운 방에 가두었습니다. 수년 동안 엘리너는 침묵 속에서 울부짖으며 벽을 긁고 자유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학대 맞았네. 아가사는 결국 엘리너가 그 방에서 죽었지만 그녀의 영혼은 떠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살해 사건의 밤, 모든 가족 구성원들은 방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고 그들의 얼굴은 침묵 속에서 비명을 지르는 듯 얼어 있었습니다. 고백 이후 아가사는 정신병원에 수용되었습니다. 저택은 매물로 나왔지만 아무도 그것을 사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는 포즈네요. 눈 감고 있고. 아유, 뭐야? 왜 그래? 이거 뭐지? 아, 이게 그건가? 기호인가? 나 이거 하나밖에 못 봤는데? 아, 눈알도 봤었다. 배럴 뒤에 흔적이 남아 그림자 속에 잃어버린 쇠사슬로 묶어 거울 속에 후드 쓴 인물이 바라본다. 마네킹 앞에 조용히 준비한다. 시계가 치지만 동상은 기도한다. 그 뒤로 숨겨져 시간의 흐름 속에 잃어버린 정원의 물속에 무언가가 있다. 하늘 아래 묻힌 비밀. 그러니까 거울 속에 그림자 속에 쇠사슬로 묶여. 여기 네 번 나눠야겠는데요? 글자를. 배럴 뒤에 흔적이 남는다. 이게 첫 번째인 것 같고, 그림자 속에 잃어버린 쇠사슬로 묶여 거울 속에 후드 쓴 인물이 바라본다가 두 번째인 것 같고, 마네킹 앞에 조용히 준비한다. 마네킹 앞에? 이게 세 번째인가? 시계가 치지만 동상은 기도한다. 기도가 세 번째. 그 뒤에 숨겨져 시간의 흐름 속에 그리고 정원의 물속에 무엇인가가 있다. 그게 네 번째. 그러면은 나와봐요. 이게 두 번째고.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고. 배럴이 눈알이었죠? 어? 안 보이는데? 잠깐만, 안 보여. 이거 뭐였지? 삼각형. 본 적 없는 건데? 이게 두 번째고. 눈알이 어딨어요? 에, 나와봐. 여기 뭐 대충 갖다 놓고. 첫 번째가 그럼 동그라미인가? 오, 됐다. 맞았어요. 대충 그냥, 예. 맞으니까 더 당황스러운데? <laughs> 뭔 소리야? 아니, 이제 브금 소리도 없는데? 왜 아무 소리도 안 들리지? 어? 한번 보면 다시는 돌아갈 수 없다. 내가 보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이었을까? 만약 내가 그것을 봤다면 이제 뭐가 일어날까? 아직 본 적 없으니까 돌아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얘 기자도 이상해. 이게 뭔지 궁금합니다. 이게 기호를 합친 건가? 이건 아니고. 아, 이게 미로, 잠깐만요. 아, 미로는 아닌 것 같네요. 사진 찍어 놓을까? <laughs> 일단 길은 이쪽인 것 같은데. 어? 뭐 있다. 1956년 8월 10일 반더미어 저택은 저주받았나? 반더미어 저택에서 끔찍한 사건이 일어난 후 그 건물은 완전히 버려졌습니다. 그러나 몇몇 용감한 사람들이 자정에 몰래 들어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들의 말에 따르면 죽은 밤에 어린 소녀의 속삭임이 들린다고 합니다. 문이 저절로 열리고 닫힙니다. 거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은 자신 뒤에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을 본다고 주장합니다. 마을의 많은 사람들은 엘리너의 영혼이 아직 저택을 떠돌고 있다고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복수를 했다고 말하며 다른 사람들은 아직 진실이 밝혀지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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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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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져, 안 가져!
뭐야, 왜 안 가져? 뭐야, 저거 아까 봤던 애가 아니잖아. 뭐. 아, 왜 안 가지? 안 가지는데? 아, 여기군. 아, 왼쪽이었네요. 근데 생긴 거가, 아니, 진짜로. 차로 탈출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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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상한 소리 나. 이쪽 맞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길이 기억이 안 나는데? 오, 도망가! 아, 됐어. 아니, 저거는 소녀가 아니잖아요. 제 손은 여전히 떨리고 있습니다. 그 장소, 그것, 모든 것이 진짜였을까요? 아니면 제 정신이 장난을 치고 있는 걸까요? 녹음 파일은 아직 거기에 있습니다. 만약 아무도 저를 믿지 않는다면 저는 그저 그것을 보면 됩니다. 하지만 진짜 보고 싶을까요? 저는 어둠을 빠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어떤 것들은 당신을 따라옵니다. 저는 정말 탈출한 걸까요? 와, 아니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네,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요. 네, 저택으로 들어간 기자 이야기 잘 봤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